네, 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시간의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입니다. 미국 시장이 미국 투자자들이 긍정적인 기업 실적에 베팅함에 따라서 3대 지수가 모두 이렇게 상승 마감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력이 여전한 가운데 일부에서는 성장률 둔화를 이야기하면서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초기 상태라는 이야기도 진단을 내놓고는 있지만 견실한 기업 실적 앞에서 모두 다 싹 무시당했습니다. 다우존스 산업지수가 0.56% 상승을 했고요. S&P 500 지수는 0.74%, 나스닥 종합지수는 0.71% 상승을 하면서 3대 지수가 모두 이렇게 장 막판을 가면 갈수록 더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 겁니다. 존슨앤존슨과 그 트래블러스 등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다우지수의 상승을 이끌었고요. 또한 좋은 보고서를 낸 월마트의 주가도 2% 이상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업들의 지금 현재 실적을 발표한 기업들의 그 80% 이상이 실적 호조를 만들어 내고 있는 겁니다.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하는 겁니다. 그 미국의 어닝 서프라이즈가 지금 기업의 83% 이상이 이렇게 상승을 함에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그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좀 시장이 잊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지표로 따지면 아직까지 인플레이션과 이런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는 아직까지도 있다는 거. 특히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1.6을 다시 돌파하면서 국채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또 <laughs> 시장은 올라가고 있는 좀 의아한 상황이 지금 연출되고 있는 겁니다. 오징어 게임으로 인기를 모으고 있는 넷플릭스의 경우 신규 가입자 숫자가 그 장 마감 이후에 발표가 되었는데 넷플릭스의 가입자 숫자가 438만 명이 증가한 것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예상치로는 386만 명이었는데 실제로 438만 명이 7월부터 9월까지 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난 겁니다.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팬데믹 이후에 그 가입자가 급속히 늘어나는 이런 현상을 보였지 않습니까? 넷플릭스의 현재 가입자 숫자, 가입 가구 수를 보면 2억 2억이요. 2억 1360만 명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 이번에 오징어 게임을 본 가구 수는 1억 4200만 가구가 오징어 게임을 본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넷플릭스가 팬데믹 이후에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가입자 숫자가 급속하게 늘어났죠. 하지만 2021년 1분기 때 정체 현상이 나타나고 또 이제 뭐 디즈니 플러스 또 HBO 맥스 같은 이런 경쟁자들이 등장함으로 해서 주가가 좀 꺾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 오징어 게임 등 넷플릭스 오리지널 컨텐츠의 선전으로서 신고가 영역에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넷플릭스의 그 6개월 주가인데, 뭐 5년 주가, 최대 주가를 놓고 보면 <laughs> 이 주가가 상장한 이후에 지금 현재 600배가 넘는, 6000%가 넘는 그런 상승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특히 이번에 오징어 게임 같은 경우에는 그 영어권 컨텐츠 이외에 그 다문화 컨텐츠의 성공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징어 게임의 그 제작 비용이 굉장히 저렴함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글로벌한 시장에 뿌려지면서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뒀죠. 뭐 제가 듣기로는 한 200억 정도를 투자를 해서 1조 원 규모의 수익을 얻었다고 하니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인데, 이런 어떤 그 영어권 컨텐츠 이외에 다문화 컨텐츠의 성공은 이 넷플릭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K 컨텐츠 국내 시장에도 글로벌 시장으로서의 확대라고 하는 이런 역사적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K 컨텐츠 제작자들이 제작 기업들의 주가가 re-rating 되고 있는 가운데 이런 현상은 앞으로 좀 가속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K 컨텐츠 기업들이 특히 넷플릭스의 뭐 경쟁자들이 좋은 컨텐츠를 찾으려고 뭐 디즈니라던가 뭐 예를 들어서 아까도 말씀드린 HBO라든가 아니면 또는 아마존이라던가 이런 OTT 서비스를 진행하는 곳에서 컨텐츠를 모으려고 하는 이런 어떤 그 경쟁이 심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좋은 컨텐츠를 선점하기 위해서 K 컨텐츠 기업들의 몸값을 올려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기업 입장에서는 컨텐츠 기업 외에도 문화가 수출됨에 따라서 이런 그 낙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기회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이미 오징어 게임의 뒤를 이을 뭐 마이네임, 지금 마이네임 같은 경우가 그 넷플릭스 4위에 이뤘다고 하죠. 그런 거 있잖아요. 축구에서도 박지성 한국 선수 데려와서 써보니까 괜찮아. 그럼 박지성한테 또 물어보겠죠. 야, 너 말고 괜찮은 한국 선수들 또 있지 않아? 뭐 이런 식의 한국 컨텐츠 재밌네. 그러니까 또 한국 컨텐츠 한번 다시 보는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런 마이네임즈 같은 경우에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제작사인데, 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의 주가는 저점 대비해서 단기간에 50% 이상 상승을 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50% 이상 상승한 종목을 제가 지금 사라? 절대 그렇지 않죠. 주식공무원은 급등한 종목을 매수하라는 말씀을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다음 기대작 같은 경우를 제작하고 있는 관련 기업들을 열심히 찾아보시라는 겁니다. 뭐 주식이 보면은 뭐 주식이 돈 먹고 돈 먹기야 라고, 야 주식은 자동빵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요. 네, 절대 절대 네버 그렇지 않습니다. 주식은요 굉장히 공부가 많이 필요한 영역이고요. 주식은 또 그렇다고 해서 공부를 많이 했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것도 아니죠. 그런데 반드시 이런 것들은 있어요. 공부를 했다고 해서 그 주식이 올라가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공부하지 않고서는 그 주식이 올라갈 수 없다라는 거죠. 확률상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공부한 만큼 보이고 또 공부한 만큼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이 주식시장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 어저께 코스닥이 천스닥으로 복귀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거의 V자에 가까운 이런 반등을 보이고 있기는 하지만 8월 달에도 똑같은 V자 반등이 나왔었는데 결국 그 전고점을 넘지 못하고 지수가 다시 아래로 빠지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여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죠. 고점에서 밑으로 빠졌다가 V자 반등이 나왔지만 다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차트상으로 보면 아직까지 하락 추세, 중기 하락 추세의 고점을 돌파하고 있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요. 지금 사실 이런 주가가 오르는 것은 많이 떨어졌기 때문인 것도 있고, 환율이 지금 굉장히 많이 우리나라를 도와주고 있죠. 어저께 1180원 아래로 환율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환율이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바로 1200원 넘을 것 같았는데 환율이 그렇게 강하지 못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하지만 그 외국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 아직 적극적인 매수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아주 조금 사주고 있기는 하지만 예전에 비해서 많이 판 것에 비해서 조금 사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어느 정도 방어가 되고 있고, 어저께 퇴근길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코스피는 3000, 코스닥은 1000 주변에서 횡보를 할 가능성이 V자 반등을 할 가능성보다는 훨씬 더 높다라는 이야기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도 3분기 기업 실적을 이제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3분기 잠정 실적을 최고 실적을 발표하고도 주가가 부러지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3분기 실적의 기대가 굉장히 낮아져 있고 이익 전망이 한 달 새에 34%가량 떨어져 있다라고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인데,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3분기 실적이 오히려 낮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염두에 두셔야 할 것 같아요. 다만 그 하향 조정치가 된 기업들, 하향 조정치가 되었지만 이 하향 조정치가 된 와중에도 서프라이즈를 내는 기업들의 주가는 당연히 올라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지수에 의한 시장이 아닌 개별 종목에 의한 개별 종목 장세가 당분간 좀 지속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주식시장에는 그런데요, 무조건적인 상승이 없듯이 무조건적인 하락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가볍다는 게 가장 중요한 장점이자 특징이거든요. 시장만 잘 지켜보고 계신다면 얼마든지 빠져나올 수 있고요. 또한 이미 또 저는 주가에 어느 정도 선반영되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너무 쫄지는 마세요. 비온 뒤에 날씨가 좀 더 쌀쌀해지는 모습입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최대한 제가 시황을 드라이하게 작성하고 있다는 말씀 여러 번 드리고 있습니다. 작은 뉴스를 크게 확대하려고 하지 않고요. 뭐 여러분들에게 지금 빨리 하면 안 됩니다, 막 불안감을 조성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저랑 주식 투자 여러분들 죽을 때까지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마음 조급하게 먹지 마시고요. 제 시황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인사이트를 주길 바라면서 오늘 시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공무원의 시황 보시고 도움 받으셨다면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의리 꼭 눌러주셔야죠. 그리고 주변에도 많이 좀 소개시켜 주시고요. 여기 화면 하단에 QR코드를 여러분의 스마트폰으로 찍으시면 주식공무원이 직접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와 카카오 채팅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시황과 종목의 밸런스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주식공무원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 빨개지실 겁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 빠이빠이, 再见. 나가시기 전에 엄지척 잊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좋은 댓글도 많이 좀 부탁드려요. 많이 보고들 계신데 댓글은 잘 안 남겨주시더라고요. 네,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